이혼 위기에 있는 부부가 하면 사이 좋아지는 행동 꿀팁 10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배우자와 자꾸 싸우고 대화가 단절된 상태인가요? 이혼까지 고민하고 있다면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정신과 의사, 상담 전문가들이 말하는 이혼 위기의 부부가 관계를 회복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실제 상담에서 효과를 본 방법들이니까 한번 따라 해보시면 분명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1. 매일 감사노트 쓰기. 방법. 배우자에 대한 감사한 점을 매일 3가지씩 적는다. 작은 것이라도 오케이. 얘 아침에 커피 타줘서 고마워. 퇴근하고 아이 돌봐줘서 고마워. 2주 동안 실천한 후 상대방에게 읽어준다. 왜 효과적일까? 하버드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사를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관계 만족도가 20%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서로 불만만 쌓이는 부부가 많지만 이렇게 감사한 점을 의식적으로 찾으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감정이 회복될 가능성이 높아요. 2. 30분 룰 적용하기. 방법. 퇴근 후 30분 동안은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진다. TV, 핸드폰 금지. 하루 동안 있었던 일, 기분 등을 이야기한다. 왜 효과적일까? 미국 부부 상담 전문가인 존 가트맨 박사는 하루 30분의 집중적인 대화가 부부관계 회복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감정적인 교류 없이 살아가는 부부들에게 이 짧은 시간이 친밀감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3. 갈등이 생길 때 타임아웃 선언하기. 방법. 감정이 폭발할 것 같으면 타임아웃 시간 정지를 선언한다. 최소 2030분 동안 각자 시간을 가지며 진정한다. 이후 차분해진 상태에서 다시 이야기한다. 왜 효과적일까? 뇌과학적으로 사람이 화가 나면 전두엽 논리적 사고 담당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그 상태에서 말다툼을 하면 더 큰 상처만 남길 가능성이 높죠. 타임아웃을 하면 논리적 사고가 돌아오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서 더 건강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4. 일주일에 한 번 배우자 맞춤 데이트하기. 방법. 배우자가 진짜 좋아하는 활동을 한 가지 골라서 함께한다. 단, 서로를 위해 준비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얘 남편이 등산을 좋아하면 함께 등산 가기. 아내가 카페 가는 걸 좋아하면 분위기 좋은 곳에서 커피 마시기. 왜 효과적일까? 스탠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연인 시절 했던 활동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두뇌에서 설렘 호르몬 도파민이 분비되어 다시 연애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5. 싸울 때 너가 아니라 나로 시작하는 문장 쓰기. 방법. 감정 표현을 할 때 너는 맨날 대신 나는 이렇게 느꼈어로 바꾼다. 나쁜 예제. 넌 왜 맨날 그렇게 무신경해? 좋은 예제. 나는 오늘 네가 내 말에 관심 없어 보여서 좀 속상했어. 왜 효과적일까? 심리학에서는 이걸 나 I 메시지 기법이라고 해요. 너를 주어로 하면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나오지만 나를 주어로 하면 상대방이 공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6. 침대에서 부정적인 대화 금지. 방법. 침실에서는 절대 싸우지 않는다. 침대에서 이혼, 돈, 육아 갈등 같은 무거운 대화는 금지. 왜 효과적일까? 수면과 스트레스는 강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침대에서 싸우면 불면증이 생기고 그 결과 부부관계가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라리 거실에서 대화를 하고 침실에서는 오직 휴식과 애정 표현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 7. 1일 1스킨십 규칙 만들기. 방법. 하루에 한 번은 신체 접촉을 한다. 예, 손잡기, 포옹, 어깨 토닥이기, 가벼운 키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습관화하는 게 중요. 왜 효과적일까? 스킨십은 옥시토신 애착 호르몬을 분비시켜 부부관계를 더 끈끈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20초 이상 포옹하면 서로의 감정이 훨씬 안정된다고 해요. 8. 배우자의 하루를 칭찬으로 마무리하기. 방법. 잠들기 전 배우자의 오늘 하루를 칭찬해준다. 얘 오늘 당신 프레젠테이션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지? 오늘 집안일 도와줘서 진짜 고마워. 왜 효과적일까? 긍정적인 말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배우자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고 결혼 생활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9. 상대방이 원하는 사랑의 언어 사용하기. 방법. 부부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은 각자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말칭찬을 원하고 어떤 사람은 스킨십을 통해 사랑을 느끼죠. 심리학자 게리 채프먼 박사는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5가지로 정리했어요. 배우자가 어떤 사랑의 언어를 좋아하는지 알고 그에 맞춰 표현하는 게 중요합니다. 5가지 사랑의 언어 테스트 간단 체크리스트. 배우자가 가장 행복해하는 행동이 무엇인지 확인해보세요. 1. 말칭찬. 당신 덕분에 너무 행복해. 오늘 옷 너무 잘 어울려. 칭찬과 격려를 많이 해주면 관계가 좋아짐. 2. 스킨십. 손잡기, 포옹, 가벼운 키스. 지나가면서 어깨 토닥이기. 하루 1번 이상 신체 접촉이 꼭 필요함. 3. 함께하는 시간. 주말에 우리 카페 가서 이야기할까? 영화 같이 볼래? 같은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면 애정이 깊어짐. 4. 작은 행동 배려. 커피 한 잔 타줄까? 퇴근하고 마사지 해줄게. 사소한 행동으로 표현하면 관계가 좋아짐. 5. 선물. 당신 생각나서 작은 거 사왔어. 이거 당신 좋아할 것 같아서 준비했어. 의미 있는 작은 선물도 큰 감동을 줄 수 있음. 왜 효과적일까? 배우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면 이 사람이 나를 진짜 이해하고 있구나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혼 위기에 있는 부부일수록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맞춰보는 것만으로도 관계 회복의 속도가 훨씬 빨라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 배우자가 원하는 사랑의 언어를 찾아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10. 주 1회 감정 체크 시간 가지기. 방법. 일주일에 한 번 1520분 정도 서로 감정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는다.
핸드폰 OFF, TV 끄기, 아이들 재운 후 단둘이 대화. 꼭 해야 할 세 가지 질문. 1. 이번 주에 나한테 서운했던 점이 있었어? 2. 이번 주에 내가 한 행동 중에 좋았던 게 있었어? 3. 다음 주에 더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은 게 있을까? 실제 사례 부부 상담 효과 200%. 아내, 이번 주에 당신이 늦게 퇴근했을 때 미리 연락을 안 해줘서 좀 서운했어. 남편, 아, 그랬구나. 다음부터는 미리 연락할게. 아내, 근데 이번 주에 내가 피곤할 때 설거지 도와줘서 너무 고마웠어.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고 나면 작은 오해가 쌓이지 않음. 불만이 폭발하는 걸 미리 방지할 수 있음. 배우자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 늘어남. 왜 효과적일까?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감정 청소 emotional check-in라고 부릅니다. 감정이 쌓이면 결국 폭발하는데 이렇게 미리 풀어주면 크게 싸울 일이 줄어든다는 거죠. 이혼 위기에 있는 부부라도 작은 노력만 하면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10가지 방법 중 하나라도 실천해보세요. 정말 작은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